자, 오늘은 하나님은 어디에? 라는 제목, 그리고 습관적인 신앙을 벗자 라는 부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훈독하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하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여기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여기서 외식하는 자가 나옵니다. 이 외식하는 자가 어떤 사람일까요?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미 상을 받았다 인 거죠. 여기서 말하는 상은 어떤 상일까요? 예, 그 주변 사람들에서 오는 칭찬, 존경, 위로 등을 그 자리에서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미 받았어요. 그러면 이미 받았으니 더 이상 복을 받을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제 더 이상 받을 것이 없다라고 하신 거죠. 이와 반대로 참된 그리스도인, 크리스천은 어떤 입장인가 하는 것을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 드리는 사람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주변 우리 인간, 사람으로부터 받은 게 있을까 없을까요? 은밀한 곳에서 기도 드린 것이기 때문에 사람한테 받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갚으시라, 갚으시리라 하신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얻는 사랑이고 감동이고 위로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이야말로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사람으로부터 이러한 위로를 받고 싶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축복을 받고 싶어요? <laughs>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싶어요. 그러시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정말 진짜 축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 사람에게 그것을 받으려고 기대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외식한 사람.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받으려고 해. 그것을 기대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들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일까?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사람으로부터 이런 것을 받으려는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네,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조심해야 할 건데요. 불평, 불만, 비판, 비난, 푸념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거, 이걸 말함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주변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받으려는 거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이미 사람한테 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고 이 불평, 불만, 비판, 비난, 분염을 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번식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으려고 않고 사람으로부터 이런 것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죄를 번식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말씀하시죠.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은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은 본받지 말라. 구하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 어떤 뜻일까요? 먼저 이방인 보겠습니다. 이방인은 중언부언한다는 거죠. 중언부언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을 많이 해야 들어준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기 사정과 생각을 의지로 해서 기도한다는 하는 모습이거든요. 무엇이 부족한 걸까요? 이런 사람들 무엇이 부족할까요? 하나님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죠. 내 마음밖에 없어. 하나님이 하나님과는 무관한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것보다 정말 의미심장한 것은 참 그리스도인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늘 부모님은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미 아신다 라는 사실을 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도 전에 하늘 부모님은 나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하늘 부모님은 이미 아신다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중언부언하지 마라. 하나님 다 안다. 근데 참 그리스도인은 뭐냐 하면, 그래, 하늘 부모님은 내 사정, 내 입장, 내 마음 세계를 이미 아시지. 이걸 안다는 거예요. 스스로. 알기 때문에 이방인처럼 기도를 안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늘 부모님 아셔. 내가 필요한 것, 내가 내 어떤 입장에 있는 것 다 아십니다. 하지만 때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네, 여러분, 하늘 부모님은 하늘에 계시는 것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돼요. 하늘 부모님 어디에 계시는가? 이것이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하늘에, 하늘 부모님 어디 계시는가? 이걸 정확히 알아야 기도도 되고 함께 살 수도 있는 거죠. 신앙도 제대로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성경을 하나 찾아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이 말이 뭐냐 하면 하나님은 가까이 있다. 너희, 너희 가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 말이 뭐냐 하면 하늘 부모님은 천지에 충만한다. 즉 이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무소부재라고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하늘 부모님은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니고 하늘에도 계시겠지만 무소부재라는 거예요. 어디나 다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왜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라고 하셨을까?
이것은요, 세상, 세속하고 비교해서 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하늘에 계셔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신 것은 아니고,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는 이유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거룩한, 세상하고 세속과는 달리 거룩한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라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까지 거룩한 하늘 부모님, 이것을 하늘에 계신이란 말로 하늘 부모님의 거룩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세속적인 이런 기도도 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내 먹을 거 달라 이런 말이죠. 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한다 하더라도 죄하고 완전히 관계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를 용서하는 것처럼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완전히 그 인간의 인간, 인간다운, 타락 인간다운 기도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이 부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거룩함뿐만 아니라 권세와 영광을 같이 지니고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음. 자, 그러면 이 성경 말씀으로 봤을 때, 자, 오늘의 주제인데요. 하늘 부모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늘 부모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늘에 계실까요? <laughs> 하늘에 계실까요? 하늘이 아니죠. 아까 무소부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무소부재라고 하는데 아주 애매한 말이죠. <laughs> 무소부재가 애매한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곳이 알고 싶다. 그죠? 어디에 계시는지 알고 싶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하늘 부모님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해부. 하늘 부모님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하늘 부모님을 해부하면 무엇이 나올까요?
본성상과 본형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죠? 가장 핵심, 본질이 본성상과 본형상이거든요. 자, 그러면 해부해서, 해, 해, 해부를 해보니까 본성상과 본형상이 나왔는데, 그러면 생리학적으로, 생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성상과 형상이 있다는 것은 알게 되었는데, 생리학적으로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생리학적으로 <laughs> 본다면 하늘 부모님은 성상과 형상 이렇게 주고 받으면서 하나가 되신 분이다. 이것이 바로 하늘 부모님의 생리학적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원리는 이 하늘 부모님의 모습을 사위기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늘 부모님의 모습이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위기대라는 말을 할 때 이 사위기대라는 말 자체가 하늘 부모님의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다라는 사실을 아실, 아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하늘 부모님은 사위기대의 모습으로 존재하신다. 이러한 하늘 부모님이 실제로 분립된 곳이 인간이었거든요. 하늘 부모님이 실제로 분립된 것이 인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인간은 완전히 하늘 부모님을 닮았다 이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하늘 부모님의 실체, 실체인 인간, 너도 나도, 나도 너도 하늘 부모님의 실체잖아요. 하나님의 실체야. 이 하늘 부모님의 실체인 인간이 서로 주고 받으면, 그리고 하나가 된다면 무엇이 되는 걸까요? 여기에 아까 그림하고 똑같은 사위 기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위 기대가 뭐라고 했죠? 하늘 부모님의 모습 자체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땅에 태어난 인간 서로가 수수작용해서 사위 기대를 하면, 나도 하나님의 실체요, 당신도 하나님의 실체요. 이 둘이 수수작용해서 하나가 되면 무엇이 되는 걸까요? 하늘 부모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의 몸. 자, 하늘 부모님의 몸이 됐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몸과 마음이 있지요. 그런데 마음은 기본적으로 어디 있을까요? 몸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옆에 사람 보실까요? 그 옆에 있는 분하고 나하고 정말 사이좋게 둘이 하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너도 나도 하나님의 실체야. 이 둘이 하나가 되어 있어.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되는 거죠? 거기 하나님의 몸이 실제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둘이 하나가 되는 곳에 마음으로 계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무소부재라는 너무 애매하고 애매한 말로 말하고 있지만 하늘 부모님은 어디 있는 거죠? 둘이 하나가 되는 곳에 함께 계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둘이 하나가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절로 거기에 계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럼 하늘 부모님은 하늘에 계시는 걸까요? 하늘 좀 쫓아내가지고 하늘 부모님 하늘에 계셔요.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아니죠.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살고 싶은 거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옆에 사람 보시죠? 네. 그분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고 하늘 부모님의 몸이 된다면 거기에 하늘 부모님 함께 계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은 하늘에 계신다? 아닌다? 아니다? 아니죠. 사위 기대가 이루어지는 곳 둘이 하나 된 곳에 계시는 거고 하늘 부모님은 거기에 있고 싶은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럼 하늘 부모님은 어디서 만나야 될까요? 하늘 우러러 보면서 하늘 부모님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기서 <laughs> 만나는 것은 아니고 옆에 사람 보시죠? 네, 옆에 사람하고 정말 하나가 될 때 하늘 부모님을 만나 뵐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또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딸도 있을까 없을까요? <laughs> 하나님의 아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딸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야죠. <laughs> 있어야 맞는 거죠. 하나님의 딸도 있어야지요. 자, 그러면 여기 계시는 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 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일까요? 네. <clears throat> 하늘 부모님은 둘이 하나 된 곳에 계십니다. 이게 답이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둘이 하나 된 곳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오늘 다시 말씀 되돌아보겠는데요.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한테 뭔가를 받으려고 해. 사람에게 보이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그 사람들한테 뭔가 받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에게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외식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추가해서 어리석은 자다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받으려고 하니까. 그죠? 사람으로부터 축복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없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냐? 불평, 불만, 비판, 비난, 분염을 하면서 결국은 주변 사람한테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데 얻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뿐만 아니라 죄를 번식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다, 어리석은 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방인은 어떤 사람을 했을까요? 네. 이방인은 중언부언한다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의 사정도 모르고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중언부언 말이 많다 이거죠. 이거는 하늘 부모님과 무관한 기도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참 그리스도인, 하늘 부모님을 제대로 알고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화목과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라 일걸음을 받는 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 부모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예? 둘이 하나 된 곳에 너도 나도 너도 하나님의 실체이기 때문에 둘이 하나 된 곳은 하나님의 몸이 되어서 거기에 저절로 하늘 부모님의 마음이 내려오게 되어 있다. 이런 사실을 아시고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화목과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